천혜향은 여기 보실 때 여기는 천혜향 농장입니다. 예. 근데 다른 데는 여기가 열매를 다 이렇게 묶으면서야.
아, 아.
그러지 않을 거야.
예, 예.
근데 내가 강조하는 거는 왜 여기가 해거리를 안 하냐면은 이 열매가 늘어져 보니까 열매를 딸 때는 우리가 수확을 할 때는 일로 가야 될 거라야.
예, 예.
요 가위는 일로 될 거라야. 예, 이렇게. 옛날에는 영 잘라내신데 이제는 알로 이거, 이 굴을 잘라버려야.
아, 아. 아,
이걸 잘라버리면은 이것도 일로 잘라버리고 일로 잘라버리면 일로 잘라버리면은 이것이 내년 대비지나게.
예, 예, 예.
그지? 그냥 여기는 다른 데와 달리 위에 벌써 순들이 있거든. 이거는 더 많아야 돼. 예. 그냥 만약에 열매를 매달더라도 이렇게 매달을 거야. 밴드끈으로야. 이 하나하나 매달지 말고. 다음은 요거 봐봐요. 이거. 이런 식으로 되어야 해결이 않을 거. 위에 순이 벌써 있으게. 그러나 이거는 수확할 때 이렇게 딴다는 거라야. 개미 내년에 이거 영 되고, 예. 영 되면은 여기서 또 순 나와요. 그럼 이걸 자르고 자르고 이 반복이 계속 될 거지. 그냥 이것이 그 일반 전정하고 다르다는 거를 했는데 그런 거를 반오질, 바, 보질 않으니까 이 사람도 말도 맞고 저 사람도 말도 맞고 그러니까 열, 열매가 다 숨어버렸어.
딸 때 일로 자르고 이게 자르.
이거야. 이거 열매 숨어보니까 이 아래 거만 툭툭 따불면은 여기서 달리고 또 누면 이거 해보면 또 일로 순 나오고 순 나오고 순 나오고 그럴 거야. 이거 봐봐, 열매. 그러니까 어떤 데는 막 차광 막 씌우고 나는데 이렇게 숨어본 뒤 이렇게 숨어버리면 무슨 일소 걸려 안 걸리지. 이게 다른 데라.
야,
그냥, 그냥 다른 데 가면은 이와 같은 모습 볼 수가 없어.
야, 뭐, 박사님, 저, 얘기한 대로 해가지고 계속 쭉 그대로 <laughs> 전정하고 있으다고요.
그러나 여기는 이런 거는 잘 된 거 맛이.
저 밑에 파트 강실에 한번.
예. 자.